안녕하세요, 하프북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A급 엘지 올뉴그램 화이트 i five 십 세대 십오 인치입니다. 기존 램 팔 기가바이트로 출고된 제품을 십육 기가바이트로 두 배 업그레이드하여 출고가 백팔십팔만 원 제품을 하프북에서 약 이분의 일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옵션 추가로 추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. 부팅 속도와 스펙 보여드리겠습니다. 윈도우 십일 홈 정품 i five 십 세대 램 십육 기가바이트입니다. 터보 부스트는 최대 삼 점 칠영 기가헤르츠까지 지원됩니다. 배터리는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검수를 통해 출고됩니다. 외관 설명드리겠습니다. 십오 점 육 인치의 풀에이치디 아이피에스 패널이 탑재되어 시인성이 좋고 대용량 팔십 와트 배터리를 탑재하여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열여덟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또한 가볍고 휴대성이 좋으며 심플하고 깔끔한 화이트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 부팅과 로그인이 한 번에 가능한 원터치, 지문인식 파워 버튼이 탑재되어 있으며 백라이트를 지원하여 어두운 환경에서도 무리 없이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중 사무 작업이나 영상 시청, 웹서핑, 멀티태스킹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포트 설명드리겠습니다. 왼쪽에는 충전, 유에스비 한 개, 에이치디엠아이, C타입이 있고 오른쪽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, 억스, 유에스비 두 개, 락 슬롯이 있습니다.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하프북에서 제품을 구매하시면 구매 당시로 돌릴 수 있는 복구 프로그램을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. 리커버리 사용 방법은 바탕화면에 있는 하프북 시스템 복원을 누르신 뒤 확인 누르시면 복원에 진입하게 됩니다. 우측 상단의 복원 버튼을 누르신 뒤 좌측 하단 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복구 영역에 들어가고 복구 로딩이 완료되면 처음 노트북을 구매하셨을 당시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. 저희 하프북은 신제품이 입고될 때마다 영상 업로드 예정이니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